여러분들, 지금 총선이 나가서 참 여러분들 걱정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 야, 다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일단 지금 여당은 보수정당 아니겠습니까? 그 보수정당이면 보수다운 정책을 내야 됩니다. 과거 전광훈 목사님께서 20년간 활동하면서 시청 앞에서 2004년 국가고보안법 폐지 운동을 벌여서 바로 정권 교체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과 탄핵 때부터 엄청나게 우리가 싸웠고 그 과정에서 돌아가신 분도 있고 그 과정에서 전광훈 목사님은 세 번이나 투옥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싸워서. 결국에는 정권교체를 이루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세력 그 주인공이 누구냐 바로 여러분들과 전광훈 목사님입니다 그걸 알아주는 사람만이 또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의 김기현 대표는 우리가 함께하자고 했을 때 전광훈 목사님 이닥쳐라 나가라! <laughs> 그 뒤에 지금 국민의힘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들어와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자는 얘기 합니까, 여러분들? 저는 그게 문제라고 봅니다. 그는 윤석열 정부가 왜 탄생했는지 모르니까 저렇게 대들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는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대한민국을 운동권 좌파 세력으로부터 이 승리해서 우리가 살려내기 위해서 바로 투자한거 아닙니까 그걸 모르니까 지금 한동훈의 행동이 저렇게 나오는 거 아닌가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은 엄청난 위기에 와 있습니다 그 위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얘기했습니다 운동권 세력 척결하자 그게 대한민국 살리는 길이다 그런데 운동권 세력 척결하려면 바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소외되고 있사합니다. 있습니다 선거철만 되면 여러분들은 노예다 라고 소외시키고 정말 한 번도 국민의 힘에게 선택을 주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눈길을 돌리면서 아양을 떨고 있습니다. 우리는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주인공입니다. 여러분들. 주인공이기 때문에 주인공 다운 태우를 받아야 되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보수 정당, 좌파 정당. 둘다 구분이 안 갑니다. 응. 왜 구분이 안 가냐. 응. 정책을 보면 됩니다. 응. 지금 우리는 주사파 종북세력에 의한 연방제 통일을 반대한다고 하는데 응. 제가 봤을 땐 연방제 통일 보수정당도 함께 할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기가 막혀. 제가 국민의힘의 정책을 최근 내는 걸 봤습니다. 응. 그 정책을 보니 경기 분도를 하겠다. 경기 분도라는 건요. 경기북부를 평화 자치구역으로 만들어서 안보 평화를 다 깨버리겠다. 북한을 다 그냥 개방시켜서 남쪽으로 내려오겠다. 그런 전략입니다. 여러분들. 참, 그런 정책을 쓰진 않나. 또 이민청을 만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민청 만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중국 사람들 불러들면 당연합니다, 여러분들. 중국 사람들 몰려오는 것도 몰려오지만 이슬람이 몰려옵니다, 여러분들. 참 이슬람이 몰려오면 기독교는 혼란에 빠집니다. 그런 정책을 어떻게 보수 정당에서 낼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가다가는 경기분도 이민청 이렇게 가다가는 결국은 연방제까지 함께 하자고 할 얘기가 조만간 나올 것 같습니다! 말은 운동권 적결이라고 하는데, 운동권 적결하려면 여러분과 같은 애국 세력이 적결하는데, 운동권 적결에 간첩 세력 끼어든다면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그런 의심, 의심을 우리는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진짜, 이번 만큼은 우리가 노예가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자주적 의식을 분명히 가져야 됩니다. 전과은 목사님과 함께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 한 이유 아시겠죠? 그 이유는 이제부터 우리는 가짜 보수 세력에게 끌려다니지 않겠다! 이걸 선언하는 겁니다. 만세! 만세! 여러분들의 뜨거운 참여와 성원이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바로잡아야 됩니다. 지금 여야는 그야말로 여당인지 야당인지 국회의원들만 바꿔놓으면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보셨잖아 여러분들. 민주당에서 탈당하면 여당으로 갑니다. 국민의힘에 있는 자들이 탈당해서 야당과 손을 잡습니다. 이게 무슨 색깔이 있는 겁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색깔론을 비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정체성, 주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정치를 해라. 그래서 국민들에게 선택을 받아라, 이건데. 지금의 정치권은 사기꾼들입니다, 여러분들. 이 사기꾼들, 우리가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